자, 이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Fx가 있는데 구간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되어 있는 fx가 있대요. 근데 우리는 어떤 함수의 개형을 그릴 때는 일단 최고차항 계수에 대한 부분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개형은 달라지잖아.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당연히 1이야. 그쵸? 하지만 이놈의 최고차항 계수는 마이너스 a거든. 그러니까 결국 a가 0보다 큰지 a가 0보다 작은지 또는 얘 꼭 3차함수란 말은 없으니까 a가 0인지에 따라서 일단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돼요. 최고차항 계수의 부호를 모를 때는 일단 케이스를 잡아라. 최고차항 계수의 부호가 이렇게 미지수면은 일단 케이스를 나눠서 생각해야 됩니다. 그럼 결국 이 문제의 출발점은 a의 값에 따라서 세 가지로 a가 0보다 클 때, a가 0보다 작을 때, a가 0일 때, 이런 식으로 일단 먼저 나눠줘야 돼요. 자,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미분해보면 주어진 함수를 미분했어요. 그럼 얘는 a 곱하기 미분하면 3-3x 제곱이고, 그럼 다시 얘는 a 곱하기 3a 곱하기 1 빼기 x제곱이니까 1-x 1 더하기 x 이렇게 되죠. 이거 미분해주면 3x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 자, 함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A가 만약에 양수면, 이 함수의 그래프는 미분했을 때 마이너스 1과 1을 근으로 갖잖아. 미분했을 때. 그런데 얘 홀수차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원점 대칭이죠. 원점 대칭이고요. A가 그러니까 1을 집어넣어주면 요거 1 대입할 때가 얼마냐면 2a인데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1일 때 일단 양수가 되는, 극대가 되는, 그 이때는 당연히 원점 대칭이니까 극소 이렇게 되겠죠? 이러한 3차 함수, 이렇게 생긴 이런 3차 함수를 생각했을 때 그 중에서 어디만 그린 거야? x가 0보다 잠깐만 잠깐만 잘못 제대로 그렸죠? 맞죠? 왜냐면은 이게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a고 a가 양수면 최고차항 계수 음수니까. 그럼 이렇게 생긴 함수 중에서 x가 0보다 작을 때만 그리면 이 함수 이렇게 생긴 놈이다. 여기까지는.
그리고 이거를 그려주면 얘는 얘가 0이 되는 x값 중에서 x가 양수인 x는 얼마죠? x제곱이 3분의 a일 때 x가 루트 3분의 a일 때죠? 그러면은 얼마인지 몰라. 그냥 루트 3분의 a일 때 그때 극값이 되는 거야. 그러한 최고차항계수 양수인 3차함수니까 그럼 최고차항계수 양수인 3차함수니까 이 함수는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생긴 3차함수가 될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x가 0 이상일 때만 그리면 이렇게 생긴 것을 0 이상일 때만 그리니까 이렇게 생긴 이 함수 형태가 되네요. 그래서 a가 0보다 클 때의 이 fx의 함수를 그려보면 이렇게 생긴 함수가 된다. 극대 있다 없다? 있죠. 이때가 극대죠. 미분은 불가능하지만 극대인 건 맞잖아요. 하지만 그 값이 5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a가 0보다 클 때의 함수를 그렸더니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 물론 a가 0일 때는 어떻게 간단해. A가 0일 때 함수 그냥 심심풀이로 그려보면 a에 0 집어넣어주면 돼요. A가 0 집어넣어주면 x가 0보다 작으면 무조건 0이다. 무조건 0이었다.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a에 0 집어넣어주면 x세제곱이다. x제곱 이거 중에서 0보다 클 때 그리면 이렇게 생겼다. 얘는 아예 극값이 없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탈락이다. 그럼 a는 0보다 작은 이 상황인 거네요. 자, 이때 함수를 역시 그려보는 거죠. 그러면 자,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제 a가 음수인 거죠. 그러면은 얘는 역시 마이너스 1과 1에서 극값을 가졌던 함수인데 a가 음수니까 a가 음수면 최고차항계수는 양수가 되는 그러한 3차함수, 이렇게 생긴 3차함수 중에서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만 그리면 일단 이거, 이거. 그리고 a가 음수면 얘는 3x제곱 마이너스 a는 항상 0보다 커지게 되죠. A가 음수니까. A가 음수면 마이너스 a는 양수고 양수에다가 3x제곱이 더하면 무조건 양수죠. 그 말은 뭐야? 미분했을 때 값이 무조건 양수란 얘기는 얘는 계속 증가하는 3차함수인 거죠. 최고차항계수가 양수인 3차함수가 계속 증가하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3차함수 형태인 거고 그때가 x가 0 이상일 때를 그리면 이거다.
그럼 이게 a가 음수일 때의 그래프인데 그럼 이 함수는 극대가 존재하고요. 그 값이 5가 될 수가 있잖아요. 아, 그래서 이 극대가 될 때가 x가 마이너스 1이고요. 그때의 y값이 5가 된다는 얘기야. 즉 얘가 마이너스 1,5를 지난다는 얘기죠. 그러면 a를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때의 문제가 뭐야? f2 값을 구하라. x에 2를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정답 13인 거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함수의 그래프 개형인데 근데 어떤 상황인 거다? 최고차항 계수가 미지수인 상황이면, 최고차항 계수가 미지수인 상황이면 당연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그래프 개형은 달라질 테니까 케이스를 나누어서 그래프 그리면서 문제 풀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미지수일 때의 함수식이었고요.